12월 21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히브리서 11장의 말씀입니다. 그 중에서 3절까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확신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선조들은 이 믿음으로 살았기 때문에 훌륭한 사람으로 증언되었습니다. 믿음으로 우리는 세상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졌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보이는 것은 나타나 있는 것에서 된 것이 아닙니다. 아멘. 네, 히브리서 11장의 말씀은 이 믿음장이라고 불려지는 유명한 장입니다. 믿음이 뭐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믿음이라는 것은 손에 있지 않지만 손에 있는 것처럼, 눈에 보이지 않지만 눈에 보이는 것처럼 그렇게 간주하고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라는 말입니다. 자, 왜 이와 같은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일까? 우리가 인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천사에게는 믿음이 필요 없죠. 천사는 영적인 존재이고, 그래서 영적인 존재이신 하나님을 그냥 보는 겁니다. 자, 그러나 우리는 영적인 존재이긴 하지만 인간의 육체의 한계를 짊어지고 살아가게 되죠. 그러니까 육체를 가진 우리가 영적인 존재이신 하나님과 관계를 맺으려면 필연적으로 필요한 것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을 통해서만 우리는 보이지 않지만 보이는 것처럼, 잡히지 않지만 잡혀 있는 것처럼 살아갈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책상 위에 서 있는 어린아이가 아빠를 보고 뭐 뛰어내리는데 전혀 두려움이 없습니다. 어린아이가 아빠를 믿기 때문입니다. 책상과 아빠 사이에 텅 빈 공간이 있지만, 그러나 아빠가 있음을 알고 그 텅 빈 공간으로 뛰어내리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믿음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간격은 이루 말할 수 없이 거대합니다. 그 거대한 간격을 앞에 두고 뛰어내릴 수 있는 영적인 능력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 믿음 하면서도 믿음이 뭔지를 잘 이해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믿음은 그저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어떤 감정이 아닙니다. 믿음은 그 이상의 것입니다. 믿음은 보이지 않는 공간으로 뛰어내릴 수 있는 확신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에게 그런 믿음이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문제는 그러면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내 인생에 도움이 되느냐 하는 겁니다. 도움이 된다는 것을 알게 될 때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성경에서는 11장에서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간 사람들의 이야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4절부터 그 인물들이 나오는데요. 4절에 보시면은 아벨이 나오고 5절에는 에녹, 7절에는 노아, 8절에는 아브라함, 11절에 사라, 20절에 이삭, 21절에 야곱, 22절에 요셉, 23절에 그 부모, 24절부터 모세가 나오고요. 30절에 여리고성 사건이 나옵니다. 31절에서는 기생 라합의 이야기가 나오고 32절에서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과 사무엘과 선지자들의 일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자, 이 모든 사람들이 믿음으로 살아감으로 인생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었던 그런 사람들을 예로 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한낱 인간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가장 많은 기적을 일으켰던 엘리야와 같은 사람도 야고보서 5장 17절에 보시면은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평범한 사람들이지만 그들이 믿음을 가짐으로 그들의 삶은 놀라운 인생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12월 21일이라고 하는 이 하루의 삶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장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히브리서 11장의 말씀과도 같이 이게 믿음장이라고 부르잖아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하루의 삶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챕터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멋진 승리를 거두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믿음 없는 사람으로서 흔들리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가지고 확고하게 담대하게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